오늘 영상에서는 일 중독 아빠, 사업하는 아빠, 일이 가장 일 순위인 아빠 밑에서 자란 우리 아들, 딸들과 이 가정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아, 이 아빠들이 일에 굉장히 중요도를 높게 보고 특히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 일 중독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요분들이 일에 대한 강박이 가장 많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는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될 수 있으나 항상 일에는 양면성이 존재하죠. 이 가정에 소홀할 수밖에 없어요. 아, 이게 어쩔 수 없어요. 돈도 잘 벌고 일도 잘하고 능력도 좋고 가정에 잘하고 다정하고 이런 아빠가 됐으면 좋겠지만, 대부분 제 사례에서는 사업하시는 분들이 일에 대한 집중도가 굉장히 높고 또한 또 사업이 망할까봐 일에 대한 불안도도 높고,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 우리 아들, 딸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내 아내가 어떤 고충이 있는지 이 부분을 잘 캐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발생하는 첫 번째 특징이 뭐냐, 이 엄마가 굉장히 피폐해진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가정은 엄마, 아빠 합쳐서 부모 역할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아빠가 너무 경제생활에만 매진하게 되면은 일단 출근 시간, 퇴근 시간 굉장히 길어요. 퇴근이 굉장히 늦게 되니까 엄마가 모든 일 처리를 다 알아서 할 수밖에 없다. 뭐 애들 키우는 거, 집 청소하는 거, 밥하는 거, 그러다가 사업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은 가끔 일도 도맡아서 하는 엄마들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렇게 했을 때 엄마들이 무슨 슈퍼우먼도 아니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굉장히 피폐해지고 우울의 가능성이 높아진다, 나중에는. 그 다음에 엄마가 이제 사업하는데 일까지 투입됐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가정에 부모가 누가 남아있어요? 부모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방치되어서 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저는 아빠도 바쁘고 아빠가 사업하셔서 엄마도 그거 도와드리느라고 그냥 저희끼리 있었는데요. 그냥 저희끼리 놀고 그랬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방임, 방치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디까지 영향을 끼치냐? 자, 두 번째, 우리 아들들은 본인이 결혼을 해서 또 일에만 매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 아들의 아빠도 가정을 위해서 일을 하시는 거는 맞아요. 우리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라고 사업도 하는 거고 거기에 노력을 하는데, 이 아들들은 그걸 보고 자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 아들들이 생각하는 이 무의식적 증상은 아빠 역할은 돈을 잘 벌어오면 되는구나. 아, 그럼 아내는 그냥 저거 서포트하고 나머지 가정 일을 다 해주면 되는구나. 이렇게 인식이 돼요. 이게 가장 무서운 거예요. 그러면은 또 지금 세대의 아들들이 결혼을 해서 아내는 그냥 집에서 뭐 빨래하고 밥하고 애들 보고 사업 뭐 이제 좀 불안정하면은 나와서 투입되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요새 여성분들이 솔직히 이거를 하는 게 맞을까요? 이러면 요새 여성분들은 바로 이혼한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윗세대 우리 엄마들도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 이혼하고 싶고 엄청난 고생을 하고 참았지만 지금 얻은 거는 약간의 우울, 뭐 무시? 사업이 잘 돼서 이렇게 잘 누릴 수 있으면 괜찮겠지만 이게 안 됐을 때는 굉장히 엄마들도 노년에 좀 힘들다. 그리고 아들들은 우리 아빠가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이것을 보고 듣고 자라서 그대로 다 압습되어서 또 말합니다. 대물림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정을 현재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했을 때 이거를 참고 사는 여성분들은 없다. 그러면은 이혼을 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네는 이혼 가정에서 자라는 거예요. 애들은 이혼 가정에서. 그럼 이게 무슨 악습이에요? 돈이 많으면 뭐예요? 그러니까 돈도 중요해요. 돈 되게 중요해요. 그런데 아빠가 돈도 적당히 좀 벌고 집에 어느 정도 들어와서 애들이랑 좀 놀고 뭐 아내가 좀 힘들어 하면은 설거지도 좀 할 줄 알고 집안일도 할 줄 알고 또 아빠가 일찍 들어와서 다 같이 뭐 날씨 좋으면 나와서 배드민턴도 치고 다 같이 고기 구워 먹으면서 외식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하지만 사업, 일에 중독된 아빠들은 이 부분이 매우 부족하다를 아셔야 되고, 세 번째, 딸들은 어떻게 되냐면 딸들은 특히나 정서적인 교류가 중요해요. 그런데 아빠가 일단 집에 없어요. 일하는 모습만 봐요. 근데 이 아빠들은 물질적 보상, 아빠가 사업해서 이만큼 잘 나가서 돈을 벌었으니 너 하고 싶은 거 해, 이렇게만 만들어요. 근데 처음에는 딸들이 좋아할 수도 있겠죠. 와, 내가 사고 싶은 거 사고 뭐도 하고. 그런데 중요한 건 정서가 빠져 있잖아요. 딸들한테 정서 교류 안 하면요, 딸들이 사춘기 됐을 때 굉장히 이제 멀어져요. 아빠랑. 객식구 취급. 그래서 아빠는 이제 애들 청소년기 때 좀 꼭 그래요. 아빠들이 열심히 사업하면은 청소년기 때쯤 살짝 안정화가 될라 그래요. 그럼 그때 가서 시간이 나서 딸 방에 가요. 딸, 뭐해? 이러면 얘는 딸들이 생각하는 거는 뭐야, 이제 와서 뭐 친한 척이야. 아, 왜? 어, 딸 뭐해? 하고 가려고 하면 아, 내 몸 건드리지 마. 이러면서 거의 옆집 아저씨보다 못한 취급을 한다. 그럼 어떻겠어요? 아빠 입장에서는 서운하죠. 그럼 또 딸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야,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 너네 때문에 내가 막 밖에서 막 피땀 흘리면서 밤새면서 일한 거 아니야? 근데 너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라고 아빠는 억울함을 표현을 하지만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평생 태어나서 뭐 나랑 놀아주지도 않고 얘기하지 않고 막 그랬는데 이제 와서 나한테 막 이렇게 스킨십도 하려고 그러고 친한 척 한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서 교류의 문제를 보인다. 그리고 딸들한테 어, 이 물질적 보상만 해주는 거는 굉장히 위험해요. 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딸들이 물질적 보상만 받게 되면요, 나중에 이성 친구를 만났을 때, 남편감을 만났을 때 여러 가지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말투, 성격, 가정에 얼마나 충실한지, 그 다음에 일에 얼마나 성실한지, 화났을 때 어떻게 하는지 여러 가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물질적 보상만 원해요. 그러니까 돈만 보고 또 사람을 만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무서워요. 돈만 보고 사람을 만났을 때, 아, 말로는 어떻게 보면 뻔해요. 그래서 이 딸들도 굉장히 위험해진다. 어, 어떻게 보면은 정상적인 가정을 꾸리기가 어렵다. 그 다음에 아빠가 바빠서 정서적 교류를 못하면은 또 애정에 대한 결핍이 생겨서 또 이 애정 결핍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딸들이 이런 정서적으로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한다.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아버님들이 뭐 저도 그렇고 열심히 노력하는 거는 좋아요. 우리가 왜 일을 열심히 하겠어요? 내 처 자식 먹여 살리고 좋은 환경에서 자라게 하고 사고 싶은 거 사게 하고 먹고 싶은 거 먹게 하려면 많이 노력해야 된다는 거를 알아요. 하지만 적당히 적당히 하고 일을 분배해야죠. 이렇게 모두 다 일에 쓰는 게 아니라 삶이 있으면은 일, 가정, 그리고 본인도 휴식, 그다음에 뭐 잠, 취미 이렇게 나눠야죠. 나눠서 생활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아빠들이 노력하는 거는 알지만 너무 일에만, 사업에만 매진하지 말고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되돌아보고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